우리 아기들 자랑할게요. 빨간 꽃, 하얀 꽃, 모도잉, 마당푸르, 판도라. 어, 너는 누군지 모르겠네. 어, 지아돌론 투. 얘는 데니스네. <laughs> 데니스. 아이고, 알사탕 물었습니다. 둥글로사, 둥글로사 지금 이제 이렇게 물었습니다. 음, 음? 조울 니줄라꼬. 아, 니줄라꼬 밥 꽃볼이 엄청 크죠, 얘는. 메이킹, 음, 라운놀, 라운놀, 지아돌론트. 이렇게 밑에서 불빛에 있는 애기들이 색깔을 잘 내. 근데 얘는 좀 밑에 있다가 다시 올라왔는데 조금 색깔이 희미하죠? 음, 알사탕, 여기도 알사탕, 데니스, 모드잉입니다. 음, 마당푸르 꽃밥 큽니다. 됐어요. 그만할까? 자랑했어요. 여름 지나고 나니까 꽃이 하나도 없어요.